뭐야?
아씨, 뭐야?
아, 이 새끼들 요즘에 왜 이런 애들 자꾸.
아, 왜 안 나와?
어? 잠깐만.
왜 저래?
저 사람
저 차 좀 빼주세요, 아저씨.
잠깐만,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 깡패요, 깡패!
뭐야? 뭐야?
조폭이! 뭐야, 조폭이.
아니, 잠깐만.
뭐, 몽둥이 들고 내리는데요?
야야야, 잠깐만.
아, 잠시만요. 그냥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예.
아니, 왜?
아니, 왜 쳐다보는 거야? 어, 씨. 깜짝이야. 아, 예, 깜짝이야.
깜짝이야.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영진아, 전화해.
아니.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지?
아니, 왜요? 왜 그러시는데?
아니, 문 열지 마. 아니,
왜요?
내리라고 이렇게 빵빵 대는 거요.
아, 왜 그러세요?
저희 그냥 지나갈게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저 왜요?
아니, 지금
아니, 저 왜 그러시냐고? 왜? 형.
전화요. 어디 전화요? 아니.
경찰서 전화.
경찰서요?
잠깐만.
경찰서 번호가 뭐죠, 경찰서? 잠시만.
야, 아니, 해봐, 빨리.
아니, 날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래? 싸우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싸우는데. 지금 싸우는 거 같아요. 지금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진짜 싸우나?
어이씨.
야, 빨리 전화해.
어디 전화해요?
경찰서에 일단 전화해.
경찰서요? 이제, 장품! 야! 오류게!
뭐야? 뭐야? 에이, 뭐야? 에이, 내 진짜. 야, 뭔데, 이거? 아, 나 미치겠네.
몰카지.
아, 내가 딱 나갈라 그랬는데, 지금.
뭐야, 아까부터. 차를 좀 빼주세요.
가지 하지 마요.
아, 나 진짜.
그냥 가요. 그냥 가면 되죠. 뭐 하지 마요, 그냥. 아니, 그냥 하지 마요.
아니, 문을 열어.
빵빵 대는 거예요. 시비를 거는 거예요. 뭔 잘못했어, 우리가.
아니, 왜 그래요? 하지 마요, 그냥.
어?
내려봐. 내려봐.
아니.
내려봐. 내가 내려봐.
아니.
내가
하지 마요.
나와.
그러니까 가지 마요.
나와.
아니, 왜 가요, 왜? 야, 아니, 신고해라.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니, 신고해라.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왜 빵빵거리냐고.
아니, 싸우는 거야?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 야. 아, 도겐! 야, 소포겐! 야, 염려! 야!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리얼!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놀랐어요. 숨 안 쉬더라고.
영등포 가면 돼. 야, 저 사람 왜 안 나오냐? 아니, 아까부터 저러고 다 계속 있지. 담배를 피네. 이거 차 좀 나갈게요, 저희. 아, 이렇게. 뭐 때문에 그러세요? 예? 아, 씨, 왜 이러냐, 진짜.
아니, 아저씨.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가?
아니, 사람을 앞에다 세워두고 빵빵거리면 어떡해.
아니, 뭐, 그럴 수, 아니, 비켜줘야지 우리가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게 잘한 거요? 아, 잠깐만.
아, 이 아저씨, 그 아저씨네. 그 개그맨.
빡쳤던 아저씨.
아, 그러니까 맞으니까요.
아니, 아저씨, 왜 자꾸 이렇게 여기서 시비 거는 거예요, 도대체가?
아, 이게 뭐가 시비예요?
아니, 개그맨 맞는데.
네.
아, 저는 사실 종합격투기 챔피언이거든요?
아, 그쪽은 관심이 없고 이 아저씨가 개그맨이니까 사인 하나 해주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얘기하는 거라고.
아, 나도 당신하고는 그게 없어. 관계가. 사인만 받는다고, 사인만. 아저씨 내려봐요, 좀.
아니, 그러면 여기 형님하고 나하고 사인 해드릴 테니까.
사인 하나만 해주게. 아, 당신 사인은 필요가 없다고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아, 아저씨만 내려서 사인만 좀 해달라고. 아저씨 내려봐 빨리. 아,
진짜. 아니, 팔 잡지 말라고.
내려 그럼.
아, 진짜.
아, 내려.
잡지 말라고.
내려서 사인 좀 해달라고.
아, 진짜 야,
그게 어려워?
아, 형님, 아, 가자, 가자.
아니, 나봐, 나봐, 나보라고.
뭘 아, 이런 걸
아, 괜찮다고. 아, 진짜.
하지 마요, 형님.
말려야 되는 거야. 진짜 말려. 아니.
뭐 하려고 그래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싸우면 내가 나가야 될 것 같다.
안 되는데, 잠시만.
안 될 것 같아. 우선 경찰에 전화를 해봐.
경찰에.
전화를 하고.
아니, 근데 잠시만, 장풍! 야! 오류겐! <laughs> 와, 염력까지! 와, 염력까지! 야! <laughs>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laughs> 형님 살 당하신 것 같은데, 야! 날려버리! 야!
야, 이씨.
장풍 장난 아닌데요. 염력, 야.
아니, 근데.
아니, 지 사인을 해준대, 뭐. 형 사인을 왜 줘요?
네가 뭔 사인을 갑자기 네가 왜 얘기해, 그거를. 아니, 가끔씩 이거 반달에. 나 진짜 내 허리 장난 아닌데, 이게.
조금 무서웠던 것 같은데, 형님. 아니에요?
아, 사실.
가만히 앉아 계시던데?
쫀 건 없어. 사실 쫀 건 없는데. 운동하다 보면 저런 애들이 가끔 시비를 걸어. 그러면 그냥 아예 내가 그냥 사인 해줄 테니까 가. 그러면은 아, 알겠어요. 그러면 사진 찍고 가는 애들 있어. 또 옆에서 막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
가만히 앉아 계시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안 하고 있어도 되는데 자기가 먼저 챔피언이라고 얘기를 해, 지가. 아이,
종합격투기 챔피언 윤성! 야!